안녕하세요. 피트니스 트레이너 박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현수입니다.
네, 오늘은 어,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어, 데드리프트 과연 어디 운동일까요?
두둔. 광배.
광배, 또
등과 둔근 햄스트링.
등과 뭐 등과 둔근 햄스트링, 허리, 기립근.
허리, 요추기립근. 근데 거의 광배 운동 아니에요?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데드리프트 어디 운동일까요?
응.
음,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 아 앞에 보시고요.
잘난 척 하려고 또, 하?
음. 팔을 잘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팔을 딱 잘랐어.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운동이에요.
응.
음.
맞잖아요. 광배에서부터 요추기립근, 햄스트링, 둔근.
뒤돌아 주실래요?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운동이에요. 여기를 뭐라고 할까요, 그러면? 뭐 당연히 어, 주요 근육들은 다 들어있어요. 햄스트링, 대퇴이두, 엉덩이, 기립근, 광배, 등 뭐 다 들어있어요.
백머슬.
어, 맞아요. 이 뒤쪽에 있는 근육들에 대한 운동이라고 하면 되고요. 어, 이 두, 뭐야, 뒤쪽에 있는 모든 근육들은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후면사슬이라 그래요. 그래서 데드리프트가 어디 운동이에요? 라고 하면은 어, 후면사슬에 대한 운동이다 라고 얘기하고, 후면사슬에 들어가는 근육들은 아까 전에 어, 연수쌤이 말씀하신 그러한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연결되는 동작들, 그래서 후면사슬의 움직임을, 움직임을 되게 강화시켜주는 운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좀 정리가 됐나요?
잘난 척 끝.
여기까지. <laughs> 좋아요. 그러면 먼저 데드리프트 어떤 종류가 있는지 알고 계세요?
그걸 제가 잘 몰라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는 거는 오늘 프로쌤이 얘기해 주시면 제가 습득을 해서 가겠습니다.
음. 음. 좋아요. 일단은 명칭으로 따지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데드리프트라고 얘기하는 일반적인 데드리프트 중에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그 다음에 어, 조금 더 뒤쪽에 있는 어, 엉덩이랑 허벅지 쪽 뒤쪽을 쓸 수 있는 스티프데드리프트, 그 다음에 우리 삼 대 몇이냐라고 할 때 데드가 들어가잖아요.
음.
그때 루마니아가 아니라 땅에서부터 땅 데드라고 하죠.
네.
컨벤셔널데드리프트. 그 다음에 손을 이런 식으로 잡아서 뭐 스모 데드리프트 이런 식으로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일단은 해볼 거예요.
음.
첫 번째, 어, 헬스장 가면 팔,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데드리프트를 하죠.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먼저 해볼 거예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잡고 보통 어, 바벨은 power rack에 있을 거예요. 지금은 어, dead rack 위에 이렇게 있는데, sling belt 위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없어도 보통 이런 power rack 같은 데 이렇게 딱 얹어져 있어요. 요 바의 무게는 몇 킬로일까요?
오. 이십 킬로그램요.
정답 이십 킬로그램짜리예요. 잡으신 상태에서 데드리프트를 시작할 때 먼저 앉으려고 막 내려가려고 먼저 하는데 땡, 서는 동작이에요. 데드리프트는. 그렇죠. 서서 일단은 양 발끝 라인 잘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팔에 힘을 좀 푸세요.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서 있으면 앞으로 좀 쏠릴 거예요.
음.
약간 등 뒤로 해주시고 팔꿈치가 뒤로 보도록 해서 등 수축해주시고 엉덩이도 골반이 어정쩡하게 있는 게 아니라 골반도 앞으로 해서 딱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똑바로 딱 쓰잖아요.
음,
그럼 몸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어디만 들어갈까요? 손가락만 잡고 있으니까.
음,
이 상태에서 만들어 놓으면 그대로 출발할 준비가 된 거예요. 이게 준비가 안 되면 막 내려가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쵸. 허리 다 나가죠.
출발. 그렇죠. 데드리프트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음. 첫 번째, 등이 말린다. 이거 안 돼요. 등을 쭉 펴시고, 두 번째, 이 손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약간 조금 손에 힘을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손에 힘 빼세요. 어, 그 다음에 무릎도 이렇게 과도하게 나가면 안 되겠죠.
음,
어, 주먹은 무릎 정도. 나는 가동 범위가 좀 좋아요. 그러면 무릎보다 주먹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이런 식으로 느낌을 이러고 그냥 있어 볼게요. 그러면은 어디에 느낌이 오냐면 등과 엉덩이, 햄스트링 이런 식으로 느낌이 옵니다.
유연하시네요.
이 동작을 여러분들이 그냥 올라오시면 안 돼요. 약간 가슴 먼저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등을 먼저 개입시켜 놓고 동시에 일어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정쩡한 게 아니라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제가 제일 못하는 동작 중에 하나.
이 모든 것들을 과연 지킬 수 있을지.
벌써 걱정돼요. 저는 항상 무릎이 좀 나가는 편이어가지고.
음, 자 봐드릴게요.
아, 골반 넓이.
음, 골반보다 살짝, 지금 골반보다 조금 좁은 것 같아요. 살짝 더 넣을게요.
이렇게.
어, 조금만 더요. 오케이, 됐어요. 음, 잡으시고요.
아,
일단은 서주세요. 잡고, 잡아서, 잡아서 서주세요.
잡으라며요. 아, 아, 말을 짧게 하시네요. 잠시만요.
척하면 척이죠.
아, 네네.
좋아요. 지금 약간 앞으로 쏠리죠? 그거 일단 발바닥 중심으로 정확히 갖고 오세요.
네.
서서 느낌부터 잡으세요. 음, 안 쏠릴 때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팔꿈치는 뒤로 본다 생각하시고 가슴 활짝 펴주시고, 그렇죠. 골반도 정확히 일자가 됐죠. 오케이. 내려갈 준비가 끝났네요. 가볼게요. 시작. 고.
<laughs>
원래 처음엔 못 해야 돼요. 빨리 고.
전 이 느낌이 되게, 이 무릎을 쓸어서 내려가라는 이 느낌이 되게
음. 음. 오케이, 스탑. 음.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좀 이상하죠?
아니요. 뒤쪽. 그 다음에 웨이트는 여기 걸려 있어요. 팔에는 힘이 잘 빠져 있어요. 어, 이쪽에서 설명드릴게요.
이거 손가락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laughs> 놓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손가락 말고는 손가락 꽉 쥐세요. 꽉 쥐세요. 꽉 쥐세요. 오케이.
손가락이 후들후들거리는.
잠깐만 내려놓을게요. 오케이. 잠깐 내려놓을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아까 그 자세 다시 취해주세요. 오케이. 손가락 잡았다고 가정할게요.
네.
이 상태 무게가 여기 걸려 있어요. 그쵸?
네.
그럼 얘가 쭉 타고 어깨부터 여기가 쭉 타고 여기 있는 중량이랑 엉덩이를 뒤로 보내서 여기 있는 밸런스가 딱 맞게 되면 발바닥이 앞뒤로 안 흔들려요.
네.
어.
음,
근데 이 밸런스가 안 되신 분들은 약간 뒤꿈치가 이렇게 들리거나 아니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허리가 좀 슬려 그래요. 앞, 발바닥이 불안하면 안 돼요.
음, 맞아요.
근데
뒤꿈치가 들릴 것 같다는 느낌은 드는 것 같아요.
음, 뒤꿈치가 들릴 것 같다.
어.
뒤꿈치가 혹은 들리진 않지만 좀 가벼워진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좀 밀어준 상태에서 발바닥의 안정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음, 뒤쪽으로.
그리고 루마니아 데드리프트는 상체 광배 등 쪽과 기립근, 엉덩이, 햄스트링이 오 대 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모든 후면 사슬의 근육을 동시에 동원시켜서 올라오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어, 어려워요, 역시.
음. 첫 번째 기억하실 거, 발바닥이 앞뒤로 어, 흔들리지 않게끔 해주시고 모든 이 느낌이 오 대 오.
흔들리지 않게끔.
한번 가볼게요.
네.
음, 일단 똑바로 서주시고.
약간 역, 역도 선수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음. 오케이, 고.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고. 일단 똑바로 서주세요. 어, 똑바로 서주시고. 두 번째, 바벨이 길자, 긴데 여기 밸런스가 어, 언밸런스예요.
네. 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 알아요?
말씀해 주셔야죠.
여기 보면 바벨에 빗금이 있죠. 이 빗금을 기준으로 내가 센터를 잡아야 돼요.
네.
참고해서 마치 잡아보세요. 다시.
잠깐만.
음. 음.
에?
음.
여기로? 요렇게?
이렇게 잡, 그러니까 빗금에 내가 맞출 필요 없이 내 체형에 빗금을 기준으로 어, 대칭을 맞추시면 돼요.
네.
어.
음, 알겠습니다. 이게 근데 좀 넓게 잡으면 더 힘들어요?
어. 어깨부터 주먹까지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그냥 일자로 내려오는 게 가장 어, 팔의 힘을 줄일 수가 있어요.
어깨. 아, 좋아요. 덜.
어.
음.
이 에너지를 쓰는데 정해져 있어요, 에너지는. 근데 다른 근육이 많이 개입되면 다른 뭐 등이라든지 햄스트링이라든지 이쪽으로 메인 근육으로 갈 기회가 줄어들어요. 어, 일단 잡아볼게요.
아하.
오늘 왜 이렇게 운동을 안 하시죠?
아니, 제가 하려고 했는데 내려놓으라면서요.
아, 물론 데드리프트가 설명할 게 많긴 해요.
아, 내려놓으라며. 네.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일단 먼저 서주세요.
네.
볼게요. 오케이, 바벨 대칭 맞죠? 눈으로 확인하세요.
네.
맞아요? 똑바로 서주시고 발바닥 안정감 있게 딱 잡아준 상태에서 준비 시작. Go.
하고 내려가요.
어. 오케이, 그 상태에서 발바닥 안정화되면은 그때 무슨 느낌이냐? 이때 살짝 가슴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올라와서 뒤 조여주시고, 오케이, 다시 천천히.
좀 더 바벨을 이렇게 세게 잡아도 되는 거예요? 엄지손가락 넘겨도 되는 거예요?
바벨을 세게 잡을수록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다칠 것 같아.
손가락만 딱 살짝 걸고요. 힘들면은 꽉 잡으세요. 어.
다칠 것 같아.
음.
아니, 거울 없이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요.
그렇죠. 어, 자세 좋아요. 그 다음에 상체부터 살짝 가슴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하시면서 동시에 오케이, 둘. 계속 갈게요. 열 개.
열 개요?
음.
네.
음. 그렇지, 쭉. 오케이, 셋. 어디서? 음, 계속 하세요. 어, 요 라인 또 잘 타고 다니시네요. 고.
그러니까 누가 무릎을 쓰려고.
음. 음. 고. 오케이, 넷. 그 다음에 혼자 하실 때 계속 하세요. 음. 고개도 어, 같이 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들리지 않고 이게 이렇게. 오케이, 고.
여섯, 다섯, 여섯, 다섯, 다섯.
똑바로 세세요. 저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렇죠. 그대로 쭉. 일곱, 살짝 앞으로 쏠렸어요. 무릎이 나왔죠? 다시. 음. 웨이트가 앞으로 갈수록 내 뒤쪽은 멀어진다라고 생각하세요.
어, 너무 무거워요.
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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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벼운 걸로 하면 안 돼요, 쌤?
Go. 그렇죠. 오케이. 세 개 더. 줄여줬어요. 오케이. 쭉.
네.
오케이. 두 개 더.
아, 또 당하는 느낌이야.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Go go. 그렇죠. 내려오고 그대로 상체 들어온다 생각하시면서 끝까지 조여주고. 오케이. 두 개 더.
아, 하나 마지막이었는데. 저 지금
오케이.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저 전완근이 끊어질 것 같아요. 잠깐 바벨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음.
놓칠 것 같은데, 지금?
음. 오케이. 그대로 잠깐 스탑할게요. 오케이.
어,
잠깐 휴식. 우리 팔 좀 풀어주시고. 어. 방금 어땠어요? 좀 데드리프트 할 때.
힘들어요.
힘들죠? 근데 보세요. 음.
항상 하는 말 힘들어요.
다시 고관절 접어주시고 이 자세 취해보세요.
네.
음. 제일 메인으로 쓰이는 관절이 고관절이죠.
네.
그럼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 근육이 가장 바깥으로 팽팽하게 나가겠죠. 그리고 여기랑 가까운, 어, 가까운 근육들부터 이제 슬슬 이런 식으로 이제 뻗어나갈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있는 모든 근육들을 다 느끼셨어야 돼요. 맞아요?
어, 광배랑 햄스트링이랑 기립근이랑 햄스트링까지 제일 둔근이랑.
어. 오케이. 음, 잘하셨어요. 이렇게 일어나시고, 루마니아 데드리프트의 장점이 뭐냐면, 첫 번째, 가동 범위가 짧으신 분들, 가장 많이 나오는 자세죠. 이 상태에서 뒤에 가동 범위가 짧으신 분들은요, 말려요.
음.
어, 근데 어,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어, 여기까지는 사실 당기는 느낌을 많이 느끼시지 이게 말리는 구간 아니에요. 여기서 더 내려가면서 이렇게 말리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가동 범위가 안 나와도 초보자들도 할 수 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한쪽에 국한된 느낌이 아니라 밸런스를 잡아주기 위해서 힘을 등과 허벅지, 엉덩이 쪽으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그것도 어, 골고루 운동시킬 수 있다.
어. 준비할 수. 음흠.
그래서 후면 사슬에 대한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는 정말 좋아요. 어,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데드리프트 배워볼게요.
아까 루마니아만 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첫 번째가 루마니아고 두 번째가 음 왜요?
그래요? 똑같이 들리나? 아니요, 아니요. <laughs> 루마니아만 계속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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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루마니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두 번째가 뭐냐면은 어, 우리 삼 대 오백 몇이냐?
괜찮아요.
그럴 때 이제 땅 데드, 땅에서부터 칠 거예요.
어, 궁금해요. 몇이세요?
<laughs> 항상 얘기를 안 해줘.
어, 뭐라고요? <laughs> 뭐라 했어요? 그 중요한 게 그게 아니에요.
아니,
숫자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먼저 얘기를 꺼내가지고 물어봤더니만.
그리고 어, 땅에서부터 그래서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하고요.
네.
우리 루마니아처럼 만약에 땅에 있는 걸 하게 될 경우에는 등이 되게 많이 눕죠.
컨벤셔널.
이 상태에서 무게 올리면 어디가 나가겠어요?
어우, 나갈 것 같은데.
허리 나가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대로 무릎이 들어와줘요. 음, 그래서 실제 역도 선수들 앞에 이, 거의 이 상태로 출발하잖아요.
음,
근데 이 상태에서 무릎에 걸리죠.
네.
그럼 어떻게 일어나야겠어요?
네.
음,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엉덩이와 하체의 개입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루마니아는 상체와 힙, 이 모든 것들의 밸런스가 분산된다.
어,
그게 목적이라면 어, 지금 하고 있는 컨벤셔널 같은 경우는 하체로 시작해서 등, 뭐야, 전신으로 끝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한 칠 대 삼 정도로 시작해야 돼요.
음, 아, 어렵네요.
자세로 보여드리면 이거보다 어, 한 요 정도 높이죠.
네.
그래서 sling belt 위에서 세팅을 하시고 없으시면은 그냥 땅 위에서 세팅을 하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최대한 바벨을 내 중량을 가까이 드셔야 돼요.
어, 넘어질 것 같아.
왜냐하면 무거운 거 들 때 우리가 이렇게 들지 않고 가까이서 이렇게 들잖아요. 그래서 들은 상태에서 음, 이 상태에서 못 일어나요.
맹맹이?
걸려 있어서 아까 확보해 줘야겠죠. 이 상태에서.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들고 허리 펴시고 이런 식으로 뽑으셔야 돼요.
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끝까지 가면서 다시 앉아주시고 음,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신 거죠?
음. 지금은 내가 제 정강이에다가 바벨을 최대한 가까이 당겨놨어. 이래야 내가 들기가 쉬워요.
네.
근데 이 상태에서는 걸리잖아요.
네.
확보해주면서 들고 이 느낌이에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들고, 내릴 때도 일자로.
음, 음, 이런 느낌. 음. 그래서 걸리는 거를 살짝 확보해주면서 어, 엉덩이
그럼 이때 무게중심이 살짝 앞꿈치로 걸리는 거예요?
앞꿈치로 가면은 앞으로 이렇게 쏟아져요. 보세요. 중량이 앞에 있고요. 내 가장 무거운 부분이 어디예요, 지금? 엉덩이죠. 뒤로 들어야 돼요. 약간 뒤로 든다는 느낌으로.
어,
어, 한번 가볼게요.
무릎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가요. 무릎의 느낌이 아예 없어요.
그래요?
앞으로 쏟아지는 순간 무릎의 느낌이 들어가요.
아, 제가 부, 제가, <laughs> 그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어깨 정도 넓이로 벌리고,
더 붙으셔야 돼요. 아예 끝까지 붙으세요. 이렇게 붙으셨죠? 어, 발 붙이시고요. 그 상태에서 시작이에요. 잡아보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허리 딱 펴시고 그 상태로 뽑아보세요.
상태에서
그렇지. 오케이. 하나. 잘 됐어요. 천천히 내려가시고.
내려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일자로?
음, 아까랑 똑같이. 어, 똑같이. 오케이. 잘하셨어요. 다시 쭉.
음.
다시.
오케이. 둘. 열 개 갈게요. 어, 내려놓고 한 템포 쉬시고 다시 쭉. 오케이. 셋. 음, 앞으로 쏟아지면 절대 안 돼요. 그렇지. 앞으로 쏟아질 것 같으면 다시 자세 잡고.
약간 바라는 것 같이 얘기하지 않았어요?
자세 잡고 뭐라고?
<laughs> 바라는 것 같은데 넘어지기.
음, 음.
잠시만요.
그렇죠. 그래서 오케이. 네, 살짝 지금 뒤꿈치 들렸죠?
그러니까요. 체중이 앞꿈치로 갈 것 같아요.
음.
다시 정강이 붙이고.
음, 상체. 오케이. 다섯. 그렇죠. 상체를 먼저 세워주시면서 오케이. 여섯. 음. 그렇지. 더 각, 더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딱 들기 딱 직전까지 가면은 지금 하체에 힘 되게 많이 들어간 거 알아요?
네.
어, 그 힘으로 뽑으셔야 돼요. 꼭. 그렇지. 약간 스쿼트 느낌도 조금 있어요.
네.
오케이. 다시 붙이시고 무릎 안짱다리 되면 안 돼요. 오케이. 꼭.
저 그립이 약간 바뀌어진 것 같은데?
응? 그립 똑같은데? 어. 몸에 계속 붙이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다시 꼭. 그렇죠. 세 개만 더 할게요. 음흠. 오케이. 두 개만 더. 오케이. 라스트. 음흠. 오케이. 잘하셨어요. 천천히 내리시면서 잠깐 휴식.
아유.
아까 전에 루마니아 할 때는 어 약간 좀 전체적으로 느낌이 들어갔다고 하면 요거는 좀 어땠어요?
이거 확실히 하체 쪽으로 조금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하체 쪽으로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하체 쪽으로 훨씬요.
이거를 만약에 루마니아처럼 한다고 하면은 정말로 어, 허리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어, 이 상태에서 음, 내가 이 상태에서 허리를 이렇게 골반을 밖으로 밀어놨죠. 허리 심지어 이렇게도 안 했어요. 이 상태에서 음. 이렇게 들면은 허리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응. 아플 것 같아.
그래서 허리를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음, 이런 느낌으로 하셔서 그대로 중량을 내 몸에 최대한 붙여가지고 이 상태에서 하체 힘과 내 등 쪽으로 연결. 이게 가장 포인트예요. 하체 힘과 등의 연결. 처음에는 등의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칠 대 삼으로 거의 칠과 삼 텐션만 잡혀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상태에서 칠 대 삼으로 칠로 출발해서 삼 힘까지 완성돼서 십의 동작으로 피니쉬. 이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량을 많이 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그렇죠.
하체가 더 많이 들어오니까.
데드리프트를 중량을 칠 때 루마니아로 중량을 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체로 등까지 해서 전신으로. 좋아요. 세 번째 데드리프트 가볼게요. 세 번째 데드리프트 우리 뭐가 있었죠?
말씀 안 해주셨어요.
스티프데드리프트 들어봤어요?
<laughs> 네. 아, 생, 기억이 나네요.
어, 어, 스티프 데드리프트.
어. <laughs> 네네네네.
오케이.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보여드릴 텐데 요건 좀 가벼운 무게로 할게요.
어허.
이유가 있어요. 왜일까요?
힘들어서.
<laughs> 반.
힘들어서 이렇게 가볍게 해줄 사람이 아닌데, 지금.
어, 맞아요. 힘들까봐 그랬어요. 일단은 스티프 데드리프트 자세 먼저 보여드릴게요. 쓴 상태에서 우리 지금까지 데드리프트 할 때 관절 어디 어디 썼어요?
고관절, 무릎.
그쵸? 고관절과 무릎. 고관절과 무릎을 썼는데 요번에는 무릎 삭제하세요.
음, 고관절만.
음. 살짝 무릎은 안정성을, 무릎을 이렇게 쫙 펴고 하기에는 아파요. 관절이 불안해요. 그래서 살짝 무릎을 접긴 접는데 얘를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삭제예요. 얘만 쓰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뒤로 쭉 미는데 그냥 앞으로 밀면은 있을만해. 어떻게 하냐? 뒤로 이런 식으로 밀어주세요. 엉덩이 뒤로 밀 줄 알아야 돼요. 어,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음,
내가 지금 스탠딩하고 있어요. 무거운 머리와 내 body가 앞으로 쏟아지면은 뒤꿈치 들리죠. 다시 무게중심이.
어이구, 어이구.
이거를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머리가 앞으로 쏟아지는 만큼 얘를 뒤로 쭉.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은 지금 무게중심에 대한 대칭이 딱 머리, 얘는 뒤로 가 있고, 그럼 여기가 굉장히 텐션이 있거든요.
아하.
이게 스티프 데드리프트의 포인트예요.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지금까지는 중량을 몸에 붙이려고 했죠.
네.
얘는 살짝 달라요.
아, 떨어뜨리는구나.
음, 이 자세. 지금 이러고만 있어도 뒤가 되게 많이 당겨요.
어.
그리고 그대로. 이게 스티프.
아하.
되게 쉽죠? 한번 해볼게요. 시작.
뭘 쉬워, 맨날.
아니요, 이거 진짜 쉬워요.
<laughs> 뭘 맨날 쉽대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특히 좀
땀 이렇게 흘리면서 맨날 뭐가 쉽대.
여성, 아, 어, 힘, 아, 힘들어.
짜증나. 아, 네, 알겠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빨리 끝낼게요. <laughs> 죄송해요.
아, 오케이, 준비.
어떻게 들으라고요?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써요. 왜냐면은 엉덩이랑 우리 뒤쪽에 있는 어, 엉벅지 라인 그쪽에 대해서 굉장히 예쁘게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잡아보시고요.
아, 햄스트링. 응. 네.
일단은 마찬가지로 서주세요.
잡는 건 똑같이? 얘는
데드리프트 무조건 서서. 그립은 당연히 대칭을 잡고 서야겠죠.
이렇게?
음, 바벨 넓이를 어떻게 설정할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차렷해서 잡히는 그립이에요. 그리고 대칭만 맞춰주시면 돼요.
음,
이게 팔이 가장 편해요.
네.
음.
아,
음. 일단은 무릎 삭제하시고요. 우리 고객님께 인사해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가동, 왜?
아, 짜증나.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동 범위 더, 가동 범위 더.
죄송해요. 네네.
엉덩이 뒤로 더 빼야죠. 밸런스.
어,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더 빼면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느낌, 그 느낌. 오케이, 어. 살짝, 살짝 약간 얘가 앞으로 멀어가면서 중심 잡기 위해서 엉덩이 방금 멀어진 거 느꼈어요?
네.
응, 그 원리예요. 그대로 일어나시고. 오케이. 열 개 갈게요. 시작.
팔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발바닥이 이렇게 돼 있네? 밑에 보세요. 그쵸? <laughs> 발바닥 똑바로.
<laughs> 뭐 하나 걸렸네.
그죠?
네.
음. 데드리프트 할 때 처음에 제가 뭐라 그랬죠? 양쪽에 대칭 잡았는지 내가 똑바로 섰는지 발끝선 맞춰서 그 다음에 엉덩이 조여주시고 가슴 펴고, 이게 시작 자세라고 했죠.
대칭. 네. <laughs> 무서워. 아, 무서워. 알겠다고요.
준비 시작. 음.
오늘 계속 옆모습만 보여주네.
음, 시작.
<laughs> 잠깐만요.
Go. 어, 우리 같이 하면 그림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은 그냥 가만히 있고 엉덩이를 뺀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Go. 어, 어, 성공. 그렇죠. 엉덩이 멀어지고, 어, 오케이. 하나. 음. 오케이. 무릎 조금만 더 삭제하고 우리 앞으로 조금만 더 쏟아볼게요. 대신 엉덩이 더, 오케이. 됐어. 어.
됐나요?
내려가서, 내려가서 스탑 해보세요. 오케이. 앞으로 내려가서, 오케이. 스탑. 음. 얘, 얘 무릎 살짝 뒤로 펴, 오케이. 지금 당기는 거 느껴져요?
네.
여기도 느껴져요? 오케이.
네, 다 느껴져요.
그대로, 그대로 일어나세요. 오케이. 좋아요. 계속. 음. 그 당기는 느낌에서 가동 범위가 늘어나줘야 돼요.
음,
어. 그렇지. 그래서 매 순간순간 그냥 갔다 오지 마시고 딱 가봐. 어, 당겨. 수축. 그렇지.
땡기고 수축.
그치, 수축. 어. 그리고 수축, 어.
자, 여러분 아셨죠? 땡기고 수축.
수축했을 때, 수축했을 때 이러고 딱 수축을 하고 너무 있으면은 긴장이 또 끊어져요. 힘의 연결이 끊어져요.
음.
이 상태에서 내가 어, 이완됐을 때 그 밖으로 팽팽하게 늘어난 근육의 긴장감에 십 킬로그램 정도의 중량까지 걸쳐 있어. 수축해주고, 어, 수축 짜주고 그대로 그거 잡고 가셔야 돼요.
<laughs> 잠깐.
수축하고, 어, 어, 수축, 수축하고 잡고 다시 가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응? 다섯 개만 할게요. 일단 다섯 개만 꼭. 어?
자, 이 상태에서 둔근을 빼고
어? 그치. 내려가면서 느껴져요? 쭉 수축해주고, 어.
여기서 무릎을 좀 더 피면 더 당겨요.
어, 그거, 그 느낌 계속 유지하세요. 꼭. 수축해주고 힘 풀지 말고 그거 이어서 가세요. 그렇지. 그래서 끊어지면 안 돼요. 그렇지. 쭉 해서 조여주고, 그렇지. 그렇지. 쭉 조여주고, 그거 끊기면 안 돼요. 자꾸 쉬었다 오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안 쉬는데?
음흠. 그렇지. 라스트 한 번 더. 오케이. 완전 잘하고 있어요. 그대로 쭉 올라오시면서 내려놓으시고 잠깐 휴식.
넵. 우와.
오케이. 그대로 일어나시고요. 어.
하, 몇 개 안 했는데 힘드네.
저 여기 있어요. 힘들어요?
네.
어. 정확히 구분하셔야 돼요. 첫 번째, 컨벤, 어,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할 때 전체적으로 후면 사슬에 대한 모든 근육들이 밸런스가 균형 있게 들어간다.
네. 인지를. 네.
두 번째, 컨벤셔널, 우리 땅데드 같은 경우는 어, 하체의 비중이 좀 칠 대 삼으로 어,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에 피니시 했을 때 어, 등까지, 상체까지, 코어까지 다 개입돼서 동작을 완성시키는 동작.
펜셔널. 음.
마지막에는 스티프는 어, 우리 엉덩이 뒤쪽이 타겟이에요.
스티프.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상부 쪽보다는 약간 어, 하부 쪽 엉덩이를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부.
어떻게 좀 개념이 좀 잡히셨나요?
네.
음, 잘하셨어요.
잡혔어요.
어, 데드리프트는 이런 식으로 총 세 가지, 어, 세 가지만 잘 하셔도 되고요.
세 가지.
일단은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추천드리는 건 무조건 루마니아 먼저 해주시고요.
응. 루마니아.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조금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돼요. 어, 우리 스트레칭 여기 뒤쪽 있잖아요.
어.
어, 스트레칭 많이 해주시고 어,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많이 하고.
어, 안전하기도 하고요.
아호.
음.
근데 여성분들이 아까 뭐라고 하셨죠?
음. 스티프? 음.
어, 왜 이렇게 입이 안 붙지?
음.
스티프.
음. 음.
그걸 많이 연습해야겠어요. 그게 제일 저는 둔근의 자극이 제일 많이 왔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데드리프트도 어, 둔근으로 보낼 수도 있고 등 쪽으로 좀 보낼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보낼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어, 제가 준비해 봤어요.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어, 조금 쉽게 어, 종류와 자극 포인트를 좀 찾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음, 재밌었어요?
음.
할만했죠?
네.
음, 좋아요. 유익한 시간 여기까지고요.
너무 쉬웠어. 사실.
음, 이제 우리 하...
<laughs> 끝난 거죠, 이제.
뭐라고?
제 마음대로 해도 되잖아요.
우리 어, 맘대로 돼요.
쌤 말 안 들어도 되죠?
어, <laughs> 지- 저희 뭐 이벤트 같은 거 하나 있, 있다고 하는데 알고 계세요?
어, 맞아요. 어, 이벤트 좀 알려주세요.
어.
설마.
구독자 이벤트 빠밤 뭐 이런 거. <laughs> 그래서 저희 이브티비를 사랑해 주시고 계속 계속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를 해드립니다.
음.
구독과 알람 설정, 그 다음에 정성스러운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일 등은 어, 좀
우리 이브필라테스 이피피 재질로 된 스파인 코렉터가 나가요. 엄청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음, 이만 원권.
이 등한테는 저희 이만 원 상당의 스타벅스 상품권이 나가고요. 삼 등에게는 저희 일만 원권의 상품권이 나가요.
음, 어, 참여 방법은 하단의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자, 저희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 저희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김현수.
피트니스 강사 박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